오늘은 일찍 멘탈 충전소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조금 넘었는데 여기는 춥습니다. 한낮에는 여름 날씨인데 이 새벽에 일찍 오니까 추워요. 오늘은 마음 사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마음이 따뜻하다, 마음이 괴롭다, 마음이 아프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면서도 정작 마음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부족합니다. 그것은 마음이 CR이 아니고 NCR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일상, 우리의 삶 전체가 마음이 만들어내는 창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일체유심조죠. 모든 것은 마음에 의해서 창조된다. 마음먹기에 따라 모든 것은 달라진다. 마음의 작용은 단순히 마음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심신상관성에 의해서 마음의 변화는 몸의 변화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생리적, 신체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는 것이죠. 성서에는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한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 일어났던 상상이 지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의 별명이 착각의 챔피언이죠. 그것이 사실이든 거짓이든 상상이든 현실적 경험이든 가리지 않고 뇌는 그것을 모두 같은 방식으로 처리합니다. 상상한 것도 뇌는 실제 경험한 것과 같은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상상이 곧 실제 경험과 같은 것이다. 왜? 뇌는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생리적, 신체적 변화까지 일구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인 상상만으로 부정의 감정을 불러오고 그 부정의 감정에 의해서 부정적인 생리적, 신체적 변화까지 일으킵니다. 궁극적으로 그러한 상상이 신체적 질병까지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CR과 NCR은 서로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CR이 NCR을 창조하고 NCR이 CR을 창조합니다. 마음으로 상상을 한다는 것은 추상적인 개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뇌 회로의 조합과 배열을 바꾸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신체적, 생리적인 변화까지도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이 겪고 있는 질병의 80%가 심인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대부분의 신체적 질환의 치유도 가능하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 마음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답은 뇌입니다. 뇌. 마음은 뇌라는 기관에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생산품이다, 제품이다라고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가 없다면 마음이 존재할 수가 없죠. 마음이 곧 뇌다, 뇌가 곧 마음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뇌에서 우리의 마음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뇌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하겠죠. 우리 뇌는 1000억 개가 넘는 뇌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00억 개가 넘는 이 뇌세포 하나하나가 수만 수십만 개의 다른 뇌세포와 연결을 짓고 있는데 이 연결을 시냅스 연결이라고 하죠. 다른 말로 신경회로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떤 유전과 어떤 학습, 경험에 의해서 우리의 어떤 신경회로를 갖고 있느냐가 곧 그 사람의 존재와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은 결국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약 50%가 유전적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유전적 영향조차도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유전적 발현을 더 크게 할 수도 있고 더 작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유전적 발현을 일으키지 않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만드는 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반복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뇌는 착각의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 무엇이든 반복하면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사실로 받아들인 것에 대한 믿음을 만들고 그 믿음에 스스로 통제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강한 정서적 경험입니다. 강한 정서적 경험은 단 1회에 뇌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 뇌를 바꾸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학습과 경험 또는 강한 정서적 경험이 필요한 것이죠. 특히 그 반복이 상상이든 현실적 경험이든 뇌는 구분하지 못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상을 반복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뇌 신경회로의 조합과 배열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까지 바뀐다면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둬야 되는가? 그것이 답이죠. 우리 뇌는 한순간에 한 가지밖에 초점을 일치시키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은 우울하고 어떤 사람은 불안하고 어떤 사람은 편안하고 어떤 사람은 활력 있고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결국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 일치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근데 그 초점은 자신의 의지로 일치시킬 수도 있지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습관과 패턴과 중독에 의해서 그 초점이 세팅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점을 선택할 수 있는, 초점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전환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초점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습관에 중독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울에 중독되어 있고, 어떤 사람은 불안에 중독되어 있고, 어떤 사람은 편안함에, 어떤 사람은 행복에 중독된 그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일치시키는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있다고 합니다. 한 마리는 불안과 부정적인 사고, 감정을 일으키는 좋지 않는 나쁜 늑대입니다. 한 마리의 늑대는 편안함과 안정감과 행복, 활력을 느끼게 만드는 늑대입니다. 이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누가 이길까요? 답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건 비유일 뿐이지만 이 두 마리의 늑대 중에 누가 이길까요? 그것은 우리가 먹이를 많이 주는 놈이 이긴다는 겁니다. 먹이를 많이 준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초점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 일치시키는가에 의해서 늑대는 이길 뿐이죠. 결국 우리 마음에는 긍정과 부정의 모든 자원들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100% 긍정, 100% 부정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자기 안에는 긍정과 부정이 있는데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 일치시키고 그것을 반복하는가에 의해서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이 결정된다면 자신이 원하는 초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자신이 원하는 초점을 일치시키기보다는 습관에 중독된 패턴에 의해서 그냥 그저 그것을 받아들일 뿐이죠. 오늘 우리 마음의 이해, 마음의 사용법은 초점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자 합니다. 지금 내 삶의 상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내 초점이 잘못됐다라고 피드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초점을 잘못 맞췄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쪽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대쪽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오진 않았는지를 한번 피드백 해봐야 합니다. 그 피드백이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뇌에는 1000여 개가 넘는 뉴런이 있고 그 뉴런은 수많은 다른 뉴런과 병렬적 연결을 짓고 있습니다. 그 연결은 끊임없이 외부 자극, 내부적 어떤 충동에 의해서 새로운 조합과 배열을 끊임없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가소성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초점을 어디에 맞추고 그 초점 맞춘 거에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말과 행동을 일치시킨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원하는 변화를 할 수 있고 원하는 성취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뇌에서 만들어내지만 우리의 마음을 만드는 건 뇌를 변화시키는 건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반복, 하나는 강한 정서적 경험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강한 정서적 경험보다는 반복에 초점을 맞춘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변화를 원한다면, 내 삶의 변화를 추구한다면 우리의 초점을 내가 원하는 곳에 일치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그 무엇에 대한 초점을 일치시키지 않는다면 그 무엇도 이룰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괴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 무엇을 원한다면 먼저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만들어야 한다. 그것을 만드는 것이 곧 뭐냐면 초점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초점을 왼쪽으로 보내면서 나는 오른쪽의 결과를 얻고자 한다면 그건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어리석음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A를 원한다면 A에 초점을 맞추고 A가 이루어질 때까지, A가 얻어질 때까지 내 생각과 감정과 말과 행동의 초점을 일치시키고 반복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그와 관련된 전용 신경회로가 구축되고 그 전용 신경회로에 의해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자원과 에너지가 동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면 그것은 우리의 초점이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가소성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모든 변화는 다 가능하죠. 왜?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고 마음먹기에 따라서 모든 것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